그림이 나와 있고요. 어, 등변사다리꼴 내부의 점 P에서 에이피제곱, 비피제곱, 제곱의 합의 최소값 구하는 건데, 그러면 요런 문제는 이제 좌표를 좀 설정을 해주면 쉬, 쉽게 해결이 되니까 좌표 설정을 해줍시다. 그러면 등변사다리꼴이니까 요 길이들을 다 좀 구해주시고요. 이렇게 수선 내리면 이 길이가 사, 요 왼쪽하고 오른쪽은 각각 삼씩, 그죠? 그리고 직각삼각형 피타고라스를 이용하면 그 길이가 사씩 이렇게 될 겁니다. 그렇죠? 그러면 어, 점을 이렇게 뭐 아무거나 A, B, C, D 중에 아무거나 한 점을 원점이 되도록 이렇게 좌표를 설정을 해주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일반적으로 이렇게. 근데 여기는 좀 특수한 모양이라서 여기 한 가운데를 축으로 해서 이렇게 해서 풀면 더 계산이 편하긴 하거든요. 어, 근데 일반적으로는 그냥 이런 식으로 놓으면 되니까. 어, 자, 그럼 A는 지금 삼 콤마 사고요. 그 다음에 D는 여기가 칠이니까 칠 콤마 사고요. 그 다음에 C는 십 콤마 영이고요. B는 영 콤마 영 이렇게 해놓고 요 내부의 점 P에 대해서 P, X, Y에 대해서 식을 쓰면 되겠죠. 그러니까 논술하라고 했으니까 어, 식을 써보면, 자, 에이피제곱은 엑스 마이너스 삼의 제곱, 와이 마이너스 사의 제곱 더하면 되겠고, 비피제곱은 엑스제곱 더하기 와이제곱, 그 다음에 씨피제곱은 엑스 마이너스 십의 제곱 더하기 와이제곱, 디피제곱은 엑스 마이너스 칠의 제곱 더하기 와이 마이너스 사의 제곱, 이런 식으로 정리해서 써주시면 되겠고요. 요거 x들 다 모으면 x제곱은 네 개죠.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개, 사엑스제곱, y제곱도 네 개예요. 여기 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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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 네 개, 사와이제곱. 그 다음에 x항은 여기 마이너스 육, 여기 마이너스 이십, 여기는 마이너스 십사니까 더하면 마이너스 사십인가요? 네, 사십 엑스. y는 마이너스 팔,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팔이니까 마이너스 십육 와이. 그리고 상수항은 여기 구, 그 다음에 사, 사, 십육, 백, 그리고 여기는 사십구, 여기는 사, 사, 십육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 요게 이십오고 요거는 육십오고 더하면 구십, 요거까지 더하면 백구십이네요.
괜찮죠? 백구십. 자, 그러면 x는 사로 묶으면 요게 이제 십이니까 x 마이너스 십의 제곱, 어? 아, 오의 제곱. <laughs> 뭔가 이상했어요. 자, 그리고 요거 사로 묶으면 어, 여기는 마이너스 사니까 y 마이너스 이의 제곱. 그럼 여기서 이제 이십오 곱하기 삼은 백이 나오니까 백, 요거는 사, 사, 십육, 백십육을 빼면 되겠네요. 그러면 백십육 빼면 칠십사. 그쵸? 그러면 어, x가 오고 y가 이, 즉 p의 좌표가 오, 이일 때 그때 어, 요 식의 최소값은 최소값은 칠십사 요렇게 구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내용 아시는 분은 이게 만약에 객관식이라면 객관식 답만 아니면 혹은 서답형 답만 딱 써야 될 때는 어차피 우리 요 P라는 점이 어디 있을 때요, 얘네들의 평균일 때 그때 최소죠. 요 내용은 알고 계시는 내용이니까 어, 그거 이용을 해서 답을 바로 구하실 수도 있겠죠. 오 콤마 이라고 해서 이제 거리 제곱 그냥 바로 그냥 수로 계산하면 되니까 그렇게 해결을 해주시길 바랍니다.